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알리직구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의 최대 할인 세일 시즌인 광군제 기간에도 알리익스프레스의 인기 제품들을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초특가 할인 구매 이벤트를 준비하였습니다. 저번 달 선착순 현대 비자카드 할인을 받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레노버 샤오신 패드 프로 12.7 제품과 레노버 Y700 2023 2세대 제품을 한 번 더 넉넉한 수량으로 준비하였고, OLED 터치 패널이 적용된 휴대용 모니터 끝판왕 제품부터 스마트 TV 기능이 내장된 18.5인치 휴대용 모니터, 로지텍 지슈라 게이밍 마우스, 완보 T2 맥스, 뉴, 샤오미 미밴드 8 글로벌 버전, 5800H 초미니 컴퓨터까지 세일 기간 중에 꼭 구매하면 좋은 제품들만 알차게 선정하였는데요. 이벤트 참여를 위한 최종 할인 정보는 11월 11일 토요일 오후 5시 30분 정각에 알리직구 채널에 새로운 영상으로 오픈되며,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할인 코드 정보와 자세한 할인 구매 가이드를 따라 바로 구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일단 뒤에 이어지는 8가지 제품에 대한 간단한 소개 설명 보시고 마지막에 나오는 빠른 구매 꿀팁부터 주의사항까지 놓치지 말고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제품은 레노버 샤오신 패드 프로 12.7 제품입니다. 12.7인치 대형 디스플레이에 400니트 밝기와 144Hz 주사율의 준수한 스펙을 가지고 있고, 오래된 칩셋이지만 아직도 쓸만한 성능을 보여주는 스냅드래곤 870 칩셋 조합으로 대부분의 사용 환경에서 부족함이 없는 속도를 보여주는데요. 큰 화면이 장점인 만큼 휴대하면서 사용하기엔 어려움이 있지만 실내에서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최고의 제품이라고 볼 수 있고, 동일한 가격대 제품 중엔 이보다 좋은 태블릿 PC는 없을 정도로 독보적으로 뛰어난 가성비를 보여줍니다. 이번에 특가 이벤트를 진행하는 사양은 8GB 램에 128GB 스토리지 옵션의 제품으로 모든 할인 수단을 적용하면 약 10만원 후반대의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며 한국까지 7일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레노버 Y700 2023 2세대 제품입니다. 기존 Y700 1세대 제품도 8인치대의 아담한 사이즈에 준수한 게이밍 성능으로 인기가 매우 높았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2세대 제품은 여러가지 부분에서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메인 칩셋의 경우 기존 스냅드래곤 870 칩셋에서 스냅드래곤 8 플러스 젠1 칩셋으로 변경되어 CPU와 GPU의 성능이 대폭 상승하여 최신 고사양 게임들도 높은 옵션으로 플레이가 가능하고 미세 공정 적용으로 소비 전력은 최대 30%가 줄어 실사용 배터리 타임도 증대되었는데요. 무게는 350g 정도로 기존 제품의 375g의 무게보다 약 10% 가벼워졌으며 두께까지 훨씬 더 얇아져 휴대용 태블릿 PC로 사용하기 더 좋아졌습니다. 이번에 특가 이벤트를 진행하는 사양은 12GB 램에 256GB 스토리지 옵션의 제품으로 모든 할인 수단을 적용하면 약 30만원 전후 가격대에 구매가 가능하며 한국까지 7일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OLED 패널을 사용한 끝판왕급 스펙의 휴대용 모니터 제품입니다. 백라이트 광원과 색상판을 이용해 색 표현을 하는 LCD 패널과는 다르게 각각의 LED 광원이 직접 다양한 색상을 출력하는 OLED 패널은 높은 가격만큼이나 훨씬 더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P3 색영역을 100% 지원하여 생생한 색 표현이 가능하고 패널 특성상 완벽에 가까운 명암비 표현을 할 수 있어 다양한 영상 컨텐츠를 즐기는 데 넘치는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면 해상도는 4K UHD를 지원하며 1m초 수준의 놀라운 패널 응답 속도로 빠른 응답 속도가 중요한 게이밍 용도로 사용해도 부족함이 없는데요. 550nit의 높은 패널 밝기로 밝은 외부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으며 소형 OLED 패널 중 가장 기술력이 좋은 삼성의 OLED 패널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품질까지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10포인트 멀티 터치까지 할 수 있어 화면을 눌러 직관적인 제어 컨트롤까지 가능합니다. 이번에 특가 이벤트를 진행하는 사양은 가장 높은 사양인 15.6인치의 터치가 가능한 제품으로 모든 할인 수단을 적용하면 약 20만원 후반 가격대에 구매가 가능하며 한국까지 10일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제우스랩사의 18.5인치 IPTV 휴대용 모니터 제품입니다. 자체적으로 스마트 TV OS가 적용되어 외부 전자기기 연결 없이도 영상 컨텐츠를 즐기기 좋은데요. 기존 18.5인치 1세대 제품의 경우 custom OS가 적용되었지만 이번 업그레이드된 제품의 경우 안드로이드 11 TV OS를 그대로 적용하여 기본 설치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활용과 동시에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통해 추가 앱 설치 및 사용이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리모컨을 이용하여 자체 TV OS 제어를 할 수 있고 하단에 있는 OTT 앱 퀵 버튼을 이용하면 많이 사용하는 유튜브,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를 빠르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와이드바인 L1 인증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넷플릭스 HD 영상 재생도 가능하고 유튜브 영상 감상 시에도 4K 영상도 무리 없이 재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측면에 USB-C 단자 및 HDMI 단자를 통해 외부 장치 연결을 할 수 있고 크롬캐스트 기능이 내장되어 무선 미러링을 통한 출력도 가능한데요. 터치 패널을 이용하여 기존에 불편했던 TV 설정도 쉽게 조절할 수 있으며 연결한 기기에 따라 터치 패널을 활용한 제어가 가능합니다. 18.5인치의 거대한 화면에 1.5kg의 큰 무게로 휴대용으로 사용하기 어렵지만 캠핑 중에 사용하거나 실내에서 거치형으로 활용하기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되며 제품 후면에 접이식 스탠드가 내장되어 있어 다양한 각도로 거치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할인 수단을 적용하면 약 10만원 후반 가격대에 구매가 가능하며 한국까지 7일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로지텍사의 지슈라 gaming 마우스 제품입니다. 로지텍사의 G 프로 슈퍼라이트 마우스 제품은 무선 gaming 마우스 하면 가장 대표적으로 꼽히는 제품인데요. 최근에 일부 스펙이 업그레이드된 2세대 제품이 출시되긴 했지만 기존 제품도 워낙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어 높은 가성비를 위해 기존 제품을 선정하여 준비했습니다. 마우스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 센서는 로지텍사의 히어로 25K 센서를 적용하여 최대 25,600 dpi의 정밀한 감도와 모든 DPI 범위에서 제로 smoothing을 지원하기 때문에 높은 감도에서도 최고의 반응 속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마우스 무게가 63g 밖에 하지 않는 초경량 설계로 빠른 움직임이 중요한 게임을 장시간 즐겨도 손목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하단에 slip pad 면적을 넓게 배치하여 아주 매끄럽고 부드럽게 포인트를 움직일 수 있는데요. 로지텍의 gaming 소프트웨어인 G 허브를 설치하고 연동하면 마우스의 버튼을 원하는 기능으로 프로그래밍 하거나 매크로 동작 및 정밀한 DPI 감도까지 세밀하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모든 할인 수단을 적용하면 약 7만원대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며 한국까지 7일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제품은 완보 T2 맥스 빔 프로젝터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기존 T2 맥스 제품도 native FHD 해상도 지원에 휴대하기 좋은 크기로 가성비가 좋아 많은 분들이 구매를 했었는데요. 이번에 다양한 부분에서 훨씬 더 업그레이드가 되어 10만원대 빔 프로젝터 중에선 가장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새롭게 업그레이드 되면서 화이트 색상뿐만 아니라 블루 색상이 추가되어 취향에 따라 색상을 고를 수 있으며 일단 기존 제품에서 가장 아쉬웠던 투사 밝기를 450 ANSI 루멘으로 대폭 높여 더 넓은 화면에서도 시청하기 좋은 밝기를 보여주는데요. 초점 조절링을 돌려 초점을 맞추는 방법 대신 프리미엄급 빔 프로젝터에 들어가는 자동 초점 기능을 적용하여 제품 부팅과 동시에 초점 조절 화면을 출력하면서 정확한 초점을 알아서 맞춰줍니다. 리모컨의 좌측 하단에 있는 초점 조절 버튼을 이용하여 빔 프로젝터 작동 중에도 수시로 초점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초점이 나간 상황에서도 간단하게 초점 조절을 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기존 제품에서 좀 불편했던 자체 빔 프로젝터 OS를 안드로이드 순정 인터페이스 기반으로 업그레이드하여 기본 설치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활용과 자체 스토어 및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이용하여 다양한 앱 설치도 가능한데요. 유튜브 재생 시 최대 HD 해상도까지만 지원하여 좀 아쉽긴 했지만 자체 OS를 통해 다양한 OTT 서비스를 이용 가능한 점은 큰 장점이라고 보여집니다. 만약 자체 OS 성능이 좀 아쉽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후면에 HDMI 단자를 이용하여 스마트 셋톱박스 및 노트북을 연결하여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빔 프로젝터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작동 소음 부분도 크게 개선되었고 내장 스피커도 기본 출력이 상당히 높아 별도 스피커 없이 사용해도 무난한 음질을 들려줍니다. 모든 할인 수단을 적용하면 약 10만원 초반 가격대에 구매가 가능하며 한국까지 10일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제품은 샤오미의 미밴드 8 글로벌 버전 제품입니다. 샤오미의 미밴드 시리즈는 오래전부터 뛰어난 가성비로 인기가 매우 높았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미밴드 8 제품은 기존 스마트 밴드형 스트랩 방식에서 벗어나 애플워치와 유사한 상하 분리형 스트랩이 적용되어 제품 측면 프레임이 모두 노출되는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변경되었습니다. 1.62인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는 326ppi의 높은 해상도에 최대 600니트의 밝기로 야외에서 사용해도 시인성이 뛰어난데요. 스트랩 포함 무게가 27g 밖에 하지 않아 하루 종일 착용하고 있어도 손목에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글로벌 버전은 100% 한국어를 지원하며 사용하는 스마트폰에 미 휘트니스 앱을 설치하면 바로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전용 마그네틱 충전 케이블을 이용하여 충전할 수 있고 한번 충전하면 일반 모드에서 약 보름 동안 충전 없이 사용이 가능하며 AOD 모드를 활성화시킨 상태에선 약 일주일 동안 연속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수영까지 가능한 높은 등급의 방수 성능에 다양한 custom watch face 및 운동량 측정부터 수면 분석까지 모든 환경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어 아직 스마트워치를 사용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입문용으로 사용하기 매우 좋습니다. 모든 할인 수단을 적용하면 약 3만원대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며 한국까지 7에서 10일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제품은 비링크사의 SER5 맥스 제품입니다. 기존의 저전력 CPU인 M100이 적용된 제품에 특가 이벤트를 진행했었지만 이번에 준비한 제품은 라이젠 5800H CPU가 적용된 고사양 미니 PC입니다. 라이젠 7 5800H CPU는 8코어 16thread의 고성능 칩셋으로 웹서핑이나 문서 작업 등의 기본적인 컴퓨터 활용보단 다중 멀티 작업과 영상 편집 등 어느 정도 스펙을 요구하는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제품 내부를 열어보면 듀얼 램 슬롯 구성으로 내장 그래픽 성능을 극대화하였고 2.5인치 하드디스크를 추가로 장착할 수 있어 미니 PC의 부족한 용량을 보완할 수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후면에 모니터 출력 단자 2개를 이용하여 기본 듀얼 모니터 구성이 가능하고 전면에 있는 USB-C 포트까지 영상 출력을 지원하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최대 트리플 모니터 구성까지 가능한 것이 큰 장점입니다. 내장 그래픽 성능은 벤치상 M100 대비 약 6배나 높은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오버워치도 매우 낮음 옵션 기준 평균 60에서 70프레임 정도로 어느 정도 게임을 즐기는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이번에 특가 이벤트를 진행하는 사양은 16GB 램에 500GB SSD가 적용된 옵션이며 모든 할인 수단을 적용하면 약 20만원 중반 가격대에 구매가 가능하며 한국까지 7에서 10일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모든 이벤트는 선착순 할인 혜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구매하고 싶은 제품이 있다면 지금 바로 영상 더보기란의 제품 링크에 접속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두시고 11월 11일 토요일 오후 5시 30분 정각에 알리직구 채널에 공개되는 영상의 할인 코드 정보를 보고 바로 입력하여 구매하시면 더 빠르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벤트 관련 추가 내용이나 긴급 공지사항이 있을 경우 알리직구 커뮤니티에 이벤트 진행 전 추가 글이 올라갈 수 있으니 사전에 알리직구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해두시고 이벤트 시작 전에 미리 커뮤니티 탭 정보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이벤트 참여 관련 및 기타 문의사항은 댓글로 자유롭게 달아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1월 11일 토요일 오후 5시 이벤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광군제 관련 영상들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컴퓨터 기준 제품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설명에 더보기 텍스트를 누르시면 제품 구매 링크 확인이 가능하며 스마트폰 기준 제품 구매 링크는 영상 제목을 클릭하신 뒤 아래 자세히 보기 텍스트를 누르시면 제품 구매 링크 확인이 가능합니다.